자, 그러면 앞에서 금산 전문가님이 바다에서 답을 찾으셨으니까 저는 우주에서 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쪽은 우주항공이고요. 자, 이 우주항공 하면 대표적인 성장성을 보유한 그런 섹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는 쪽이 어떤 쪽입니까? AI, 뭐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잖아요. 지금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나 올해 1월 달부터 시작해서 올해 초부터 시작해서 챗GPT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엄청나게 강하게 움직였던 그런 섹터입니다. 그리고 그린 산업 쪽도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죠. 자, 뭐 전기차나 뭐 이런 쪽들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그린 산업에 들어가는 부분이죠. 거기다 풍력, 태양광 뭐 이런 쪽들도 다 그린 산업에 들어갑니다. 자, 근데 이 우주항공 쪽도 마찬가지 대표적인 성장 섹터다라는 생각인데요. 가장 못 움직인 뭐 그런 측면이 좀 있습니다. 자, 미래 먹거리 중에 가장 좀 못 움직였으니까 뭐 향후에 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 폭도 크다라는 생각이고요. 자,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뚜렷하게 우주항공산업에 대한 육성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현 정부에서 그런 얘기를 하죠. 대통령께서도 이 우주항공청을 설립을 해야 되는데 뭐 걸림돌이 많다, 뭐 이렇게 좀 얘기를 하면서, 근데 무슨 일이 있어도 올해 안에는 우주항공청을 설립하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통령의 의지가 이렇게 확고하다라면 정부의 육성 의지도 굉장히 뚜렷하다, 이렇게 봐야 될 거고요. 그러면 향후에 미래 먹거리로 성장산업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우주항공 쪽에서 종목을 좀 찾아볼 텐데 히든카드 6장을 보면 요 종목 드립니다. 자, 여기에는 한국항공우주, 뭐 요거 뭐 이름부터도 한국항공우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항공우주하고 관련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뭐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뭐 일주일 만에 그 목표가를 달성해서 리뷰까지 해드린 종목입니다. 뭐 저런 쪽도 계속해서 좀 조정받는 구간, 이런 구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또 인텔리안테크라는 기업도 있죠. 자, 요거는 인텔리안테크는 영국의 원웹이라는 기업, 요게 스페이스X의 좀 대항마로 뭐 그렇게 좀 이렇게 대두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쪽하고 주로 이렇게 거래하는 뭐 그런 기업이고요. 또 쎄트렉아이도 있고요. 제노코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도 있는데 오늘 히든카드 6장 중에 한 장을 고른 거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자, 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뭐 그런 겁니다. 글로벌 우주항공 부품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뭐 굉장히 좀 쟁쟁한 그런 기업을 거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우주항공 쪽에서 가장 앞서 있는 곳이라면 어딜까요? 전 세계에서. 나사 아닙니까? 나사를 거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도 거래하고 있습니다. 또 에어버스가 유럽 쪽이죠. 이거는 MRO 사업을 진행을 하는데 이 MRO는 항공기 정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쪽도 에어버스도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고요. 앞에서 나왔던 한국항공우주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런 쪽도 모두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항공기 부품 쪽에서는 정말 내놓으라 하는 그런 기업이에요. 상장될 때 테슬라 요건으로 상장됐는데요. 이 테슬라 요건은 미실현 이익을 감안해서 상장시킨 그런 기업이죠. 자, 2020년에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상장되고 난 다음 계속 적자였어요. 계속 적자였는데, 자, 작년 2분기부터 흑자 전환했습니다. 자, 일단 뭐 요 실적 부분들 한번 살펴보게 된다라면, 자, 지금 여기 딱 나오죠. 실적 부분이. 재작년 2020년에 74억 적자가 났습니다. 그리고 2021년에 138억 적자가 났어요. 근데 매출액은 강하게 늘고 있죠. 316억에서 547억. 그리고 작년에는 드디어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매출액 759억에 영업이익 80억으로 흑자 전환했고요. 자, 지금 작년 2분기부터 지금 4분기 연속으로 흑자가 나고 있는 상태고, 올해 뭐 매출액 1,000억 좀 넘는 그 정도 수준일 거고요. 자, 뭐 영업이익은 100억 조금 넘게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근데 차트를 보시면 여기 한번 딱 뜬 적이 있죠. 여기 거래량이 확 터지면서 확 좀 올라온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날 9% 정도가 올라왔는데요. 요거는 뭐 때문에 올라왔냐면 드론 때문에 올라왔습니다. 자, 이 얼마 전에 저 파리 에어쇼가 있었죠. 파리 에어쇼하고 우리나라 방산 전시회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군용 드론을 선보였어요. 근데 뭐 어떤 공격하는 그런 드론이 아니라 수송용입니다. 뭐 군수용품 뭐 이런 것들 수송하는 그런 용도의 드론을 선보였는데요. 약 100km 정도의 100km 정도급의 드론을 선보였습니다. 자, 이거 무인기로 날아다니는 그런 기술 보유하고 있다라면 거기에다가 무기 달면 공격용 드론이 될 수 있는 거죠.
굉장히 이렇게 많은 화물을 실을 수 있는 그런 드론이기 때문에 향후에 뭐 이런 것도 상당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고요. UAM, 뭐 현 정부에서 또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부분들이 UAM이죠. 도심항공 모빌리티입니다. 자, 이쪽 사업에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미래 성장성들은 정부 정책에서 담보가 된 상황이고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이미 확인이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고객들도 글로벌 고객들, 쟁쟁한 기업들을 다 거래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실적 성장세는 계속 이어질 걸로 볼 수 있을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가격 전략을 좀 말씀드리면요. 오늘 종가가 14,180원 정도에 끝났네요. 목표가는 자, 뭐 좀 길게 본다라면 이 지금 드리는 목표가 이거 훌쩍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에 뭐 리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라면 그때 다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목표가는 일단 1차로 17,000원 정도 설정해 드리겠고요. 손절가는 오늘 종가에서 약 10% 정도 수준인 12,700원 제시해 드리겠습니다.